그 책 같이 썼고요. 어, 숙성육 책을 썼어요, 제가. 근데 저 책 쓰니까 전부 다 저 사기꾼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왜? 돼지고기가 숙성된다는 얘기는 통념적으로 안 맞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천십사 년에 돼지고기 숙성될 수 있다. 그러면 앞다리도 구워 먹을 수 있다. 그러면 한 천칠백만 두의 돼지고기의 앞다리를 구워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삼천억씩 더 받으면 칠천억 정도의 농가의 부가가치 생깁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 앞다리를 구워서 대박난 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것들은 이제 입증된 것 같고요. 이제 새로운 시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소리가 여러분들 동의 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들어주십시오. 왜? 가끔 보면 저기 나와 있는 사람들도 동시대에서 미친 소리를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영웅이지만. 어, 역사 연구를 좀 했습니다. 제가 뭐 저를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구십 년대부터 계속 일을 했는데요. 최근 몇 년간 이 현장에 별로 나타나지 않고 어, 학문적 연구를 좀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 대한민국 돼지고기 수출 산업사가 없습니다. 아무도 정리된 사람이 없고 하다못해 누군가가 뭐라 그럴까 양돈 전문지에도 기록해서 쓴 사람이 없더라고요. 우리가 천구백오십팔 년, 오십구 년 이렇게 수출을 했는데 그 내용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맛칼럼니스트가 뭐 방송에 나와서 쓸데없는 소리를 해도 거기에 대한 반박할 수 있는 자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찾는 작업들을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역사책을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미래가 왜 이렇게 될까? 또 한돈이 지금 어려운 게 과연 공급이 과잉이 돼서 그럴까? 여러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공급이 과잉일 거다. 왜? 한돈 산업 내에서만 보시면. 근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오늘 왔습니다. 저는 그 양돈업이라는 게 우리나라의 양돈업 천구백이십 년대에 시작됐다고 봅니다. 어, 뭐 의견이 분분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양돈을 뭐 장군이, 아니, 고조선을 세우고 그때부터 우리가 돼지를 키웠으니까 그때도 양돈이 아니냐 그러면 양돈 맞아요. 근데 그때는 그냥 부녀자들이나 농가 부업 정도로 키우던 거였고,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일본에서 강제적으로 양돈 산업을 진행합니다. 버크셔를 재래종과 교배를 시켜서요. 어, 재밌는 얘기는 지금 네이버 켜셔갖고 우리나라에 서양돼지가 언제 들어왔냐 그러면 천구백삼 년이라고 돼 있을 겁니다. 그거 잘못된 얘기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에 조선반도에 돼지 여덟 마리가 들어옵니다. 우리 그 당시에 농무목축 시험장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고종이 만든. 저기서 돼지 여덟 마리를 가지고 들어온 기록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 지리적으로 어디에 집중돼 있는가. 경상도 강원도 쪽에 돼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라 계열은 돼지고기 안 드셨다고 보시면 돼요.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에서 돼지고기 요리 중에서 삼겹살 이외의 거는 전부 다 이북 음식이에요. 피난민들이 가져온 거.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지가 이남 쪽에서는 그렇게 많이 활성화 안 됐다는 걸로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당장의 한돈 산업의 위기라고 하는 것의 원인적인 걸 제공해주고 있어요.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치킨이 뭐죠? 간식이죠? 야식이죠? 삼겹살이 뭐죠? 술안주예요. 그죠? 밥이 주식화되지 않았어요. 그게 이 소비나 이런 것들에서 모든 문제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제국주의는 아시죠? 요새 군국주의도 뭐 일본 군국주의. 근데 그 플랜테이션 농업이라는 거 있잖아요. 앞, 그, 아, 뭐야, 포도 키, 아니, 포도, <laughs> 커피 키우고 뭐 이렇게 목화 키우고 한 종목만 열심히 키워서 산업화해서 착취해가는 거. 일본이, 일본 제국주의가 조선반도에서 우리한테 소와 쌀을 착취해갔습니다. 그건 왜 가져갔냐? 일본에서 산업화되면서 거기에 도시의 노동자들한테 값싼 인건비를 유지하고 값싼 식료품을 대주는 게 일본 그 군국주의도 목적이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남한에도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에서도 돼지고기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뭐야, 수출을 먹고 살아야 됐잖아요. 수출을 하는 데 있어서 도시 근로자, 도시 노동자들이 값싼 식료품비를 유지해야 됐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아까 칠십 년대에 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가 좀 성장하니까 소고기를 너무 많이 먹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칠십육 년대에 소고기 파동이 일어나면 소값이 뛰어요. 그게 돼지고기 삼겹살로 대체된 겁니다. 그리고 그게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의 농민이 뭐 지금 여러분들은 다 한 돼지와 관련된 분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나가면 뭐 양돈 산업이 뭐냐, 왜 생산성만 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냐, 니들은 왜 똑같은 것만 키우냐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가만히 보십시오. 한 오천 명, 오천 명? 오천 농가? 예, 한 천만 두 돼지가 있는데 종자 똑같죠? 사료 먹이는 것 똑같죠? 키우는 개월수 똑같죠? 규격돈이라고 전부 다 맞춰서 내야 되죠? 등급 판정 맞춰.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 일제강점기의 하나의 목장, 플랜테이션 농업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게 한돈 산업, 양돈 산업일 때는 플랜테이션 농업이 맞아요. 근데 한돈 산업은 뭐야? 아까 라이프 스타일이 다양해졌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고객의 욕구는 다양해졌는데 소비의 패턴은 하나로 간 거예요. 그런 문제에서 지금 시각이 달라졌는데 우리는 한돈 산업을 하면서 양돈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여러분한테 양돈과 한돈이 어떻게 다를까요? 라고 설명하라고 설명 못 하세요. 양돈은 서양 돼지고 한돈은 우리 돼지야? 한우야? 이렇게 설명하는 거 아니거든요. 제가 전략, 그러면 넌 왜 이렇게 비판적인만 얘기 아니고 다시 생각해야 될 문제가 하나 있더라고요. 어, 우리 경제 성장을 보면 칠십, 그러니까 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경제 성장이 십 퍼센트에서부터 이 점 몇 퍼센트까지 줄었어요. 올해 이 점 이 퍼센트까지 옵니다. 그러니까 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취업했는데요. 구십 년대는 그냥 뭐랄까 말만 안 더듬고 손가락 열 개, 뭐야, 손가락 제대로 움직일 수 있으면 다 대학만 나오면 취업했어요.
근데 지금은 공부 열심히 해도 취업 못합니다. 왜? 경제 성장률이 없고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게 일본, 미국 아이들은, 영국 아이들은 삼백 년 동안 발전한 거예요. 산업혁명 이후에 계속 이렇게 왔던 게 우리는 불과 오십 년 동안 겪은 거예요. 제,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서 제가 겪고 여러분 태어나서 겪은 거예요. 이게 압축성장이라는 문제가 있지만 우리 산업의 모든 문제에 헷갈리는 거예요. 왜? 하, 마켓 일 점 영의 사고를 가진 사람이 마켓 사 점 영에서 가진 사람하고 생각이 달라요. 근데 아, 여러분들은 아직까지도 마켓 일 점 영에서 공부한 걸 그대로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필립 코틀러 아시죠? 저 양반이 구십이 넘어도 책을 씁니다. 마케팅 원리 저 개편하면서 무슨 얘기를 썼냐? 리만 브라더스가 이천팔 년에 일어났죠. 사태가. 리만 브라더스가 터지니까 미국 아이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 할아버지보다 아버지가 잘 살았어. 그리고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보다도 그 할아버지의 아버지가 더 잘 살았고, 내려오면서 미국은 계속 세대를 잘 살았어요. 근데 문제는 뭐야? 내가 아버지보다 잘 살까? 하는 문제에서 캐시를 붙는 거야. 그리고 어우, 내가 아버지 때만큼 못 살 거야 라는 생각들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미국 아이들이. 그러면 걔네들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 가치 소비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커피를 하루에 다섯 잔을 먹는다고 치시면요, 아무 데서나 가서 드실 거예요. 부담 없이. 근데 한 달에 한 번을, 한 잔밖에 못 먹는다 그러면 열심히 정말 맛있는 집에 가서 드실 거예요. 커피를 비교했죠. 만약에 삼겹살을 여러분들이 그 일주일에 열, 일주일에 다섯 번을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아무 데서나 먹고 오늘 맛없으면 아유 다음에 맛있는 집 가면 되지만 정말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어떡할 거예요? 가장 맛있는 삼겹살을 찾아서 먹고 싶어 하시죠. 고객은 가치 소비를 합니다. 맛있는 것, 가장 좋은 것들에 대한 욕구가 생겼어요. 근데 우리는 아직도 산업화 시절에 물량, 소위 플랜테이션 농업의 물량 공급. 조금 강하게 얘기를 하면 저는 이런 얘기를 해요. 과거에 이십 세기, 십구 세기나 이십 세기 초반의 제국주의는 이민족, 다른 민족이 지배민족, 식민지를 억압하고 착취한 겁니다. 이십일 세기 지금의 제국주의는요, 같은 나라 내에서 자본가들이 재벌이 여러분 농민을 착취하는 거예요. 우리 농업의 모든 문제가 그 구조에서 나옵니다. 그다음에 저는 삼겹살이라는 부위를 정확하게 놓고 연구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 덩어리를 다 삼겹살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근육이 열네 개가 있어요. 부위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요추 이 번 위에 거가 진짜 구이 삼겹살이고 밑에는 보쌈용 삼겹살이 돼야 돼요. 근데 그렇게 나눠서 팔지를 못합니다. 아직까지. 그러니까 가치 있는 삼겹살은 위에요. 근데 수입하는 것들은 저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한돈이 밀리는, 품질에서 밀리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맛없는 부위 쪽을 우리는 삼겹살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지. 걔네는 그걸 찌어서 팔았을 뿐이고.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까 이천팔 년에 리먼 브라더스가 터지면서 가치 소비 사회로 바뀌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재밌는 건 우리가 한돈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게 이천팔 년이에요. 그러면 한돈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확하게 만드시면 사실은 한돈 산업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아요. 근데 양돈과 한돈이 아직까지 양돈이 뭐야, 한돈이 뭐야, 우리 한돈이 이런 거야, 왜 양돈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한돈이라는 이름을 다시 지어야 됐는지에 대한 이유를 못 찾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 자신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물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묻고 정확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 뭐를 하면 살 수 있을까? 간단해요. 박카스. 박카스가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나온 거예요. 옛날에는 처음에는 정이었어요. 그게 이제 드링크로 다 아시잖아요. 박카스가 비타 오백에 밀리기 시작합니다. 오래되고 늘 낡았으니까 안 먹죠, 사람들이. 근데 광고 새로 하면서 뭐 정인이 뭐, 어, 뭐야, 대학, 모든 사람들이 광고 모델처럼 일상에 있는 사람들한테 피로회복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서 뭐라 그럴까? 박카스가 다시 사-, 살아났잖아요. 새로워졌잖아요. 초코파이의 정 마케팅 같이. 그러면 지금 한돈이 우리가 서양돼지하고 다른 건 뭐냐? 우리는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어려, 우리 민족이 어려웠을 때 우리 민족한테 힘이 됐던, 우리가 남이냐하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소주 먹으면서 하나가 됐던 그 추억과 힘을 가지고 있는 게 한돈이거든요. 그 추억과 힘에 대한 얘기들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한돈협회에서 마음이라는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그게 보다 더 체계적으로 확실한 컨셉으로 잡혀져야지만 다시 살아요. 왜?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품질, 기술력, 원가 이런 거 갖고서는 막 보셔봤자 못 따라가요. 그런데 정의나 관계는 다르거든요. 아, 저희 와이프가 이영애는 아니잖아요. 근데 내가 가장 사랑하잖아요. 한돈이 보기에 좋고 얘가 서울대 나오고 얘가 똑똑하고 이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랑 같이 해왔던 역사 속에서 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같이 나눴을 텐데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을, 감성적인 이야기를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이게 그라마호, 이거 뭔지 아세요? 저게 체게바라랑 그 카스트로가 쿠바 혁명을 하면서 그 해안에 갔던 게릴라들과 싣고 갔던 배입니다. 지금은 혁명의 시대가 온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다 버리시지 않으면 살아남으실 수 없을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